예, 박남춘 의원입니다. 권영진 시장님과 우리 공직자분들 국감 준비에 수고가 많으셨습니다. 그럼에도 저는 좀 뼈아픈 지적을 하나 좀 하고 싶습니다. 그 시대에 좀 역행하는 그 사례인데 대구시 관광뷰로에 대해서 제가 좀 질의를 하겠습니다. 몇 가지 면에서 제가 짚어볼게요. 여기는 좀 절차적 문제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시대의 흐름과 맞지 않습니다. 그 이천십오 년도 국무조정실에서 실태조사를 했어요. 이게 왜 했는지 시장님 알고 계십니까? 네. 이게 세월호 사건 이후에 우리가 그때 선박 검사라는 업무를 민간 위탁에 줬고 그 기관에 해수 공직자들이 많이 가서 부실화됐다 이런 차원에서 그 조사를 했던 거예요. 그래서 저런 문제점들을 도출을 했던 겁니다. 자, 그래서 요새 행자부에서도 입법으로 지금 추진을 하고 있어요. 그 행정사무의 민-, 민간위탁에 관한 법률안을 지금까지 그 대통령령으로 규정을 하다가 이게 개별법으로 너무 무분별하다. 그래서 지금 통제를 하기 위한 절차적 그 입법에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다음 한번 넘겨보세요. 저는 먼저 이 관광진흥 업무가 지방자치단체의 고유 업무이지 지방, 예, 이거 건너뛰었어요. 지방자치법 한번 먼저 보세요. 예. 지방자치법의 조사검사, 검정 관리 업무 등 이런 업무에 해당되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이는 분명히 대구광역시 조례에도 지-, 정하고 있습니다. 이 대구광역시 사무에 관한 그 조례를 또 어겼어요. 절차적으로. 여기 대구시 민간위탁 촉진 및 관리 조례에 봐도 공개 모집을 하게 돼 있고 시의회 동의를 얻도록 돼 있고 이렇게 돼 있어요. 근데 지금 보면 이것이 돼, 공개 모집한 적도 없고 시의회 동의도 없고 기본재산 오백만 원 출연해서 설립된 지 삼 개월도 되지 않은 여기에 또 직원 채용도 돼 있지 않던 상태에서 계약하고 직원 채용은 뒤늦게 하고 대표이사는 뒤늦게 임명합니다. 이런 절차적 흠결이 있는 것이죠.
이렇게 하지 않으셨습니까? 따라서.
조례, 이 조례에 따라서 한 게 아니라요. 관광뷰로 설립에 관한 조례에 따라서 했습니다.
제가 바로 그 얘기를, 그, 그거를 지적하려고 하는 겁니다.
네.
그 개별 조례에 있다 하더라도 그 조례에 의해서 설립한 또는 민간에 위탁하는 절차는 요 조례를 준용하게 돼 있는 거예요. 한번 보세요. 자, 강원도 사례 한번 보십시다. 강원도 한번 더 넘겨보세요. 자, 이게 제가 대표적 사례인데 업무를 위탁하는 경우에도 필요한 사항은 민간위탁 조례를 준용한다고 돼 있는 거예요. 이건 다 공이 그렇게 돼 있습니다. 관광 업무를 민간에 위탁한다 하더라도 이 준용을 하게 돼 있는 겁니다. 이거 다 무시했지 않습니까? 제가 지적하는 대목을 모르세요. 그 설립하는 절차에 있어서는 그 저기 보시다시피 민간위탁 조례를 딱 준용하도록 돼 있는 거예요. 그 절차를 무시했다는 걸 제가 지적하는 겁니다, 지금. 아시겠습니까? 설령 관광진흥 조례에 의해서 하더라도 요 절차에 따라서 시의회 동의도 받고 이렇게 하도록 돼 있는 거예요. 자, 그리고 다음 보세요. 다음. 이천십 년도에 이미 이런 문제들에 관해서 국민권익위원회에서도 명쾌히 지정을 한 거예요. 자, 이것이 필요한 절차에 따라서 운영위원회도 만들어서 자, 이게 과연 민간위탁을 줄 사무인지 아닌지도 다 심사를 받고 상위 법령에 이게 충돌되는 건 없는지도 다 봐야 되는 거고 지방자치법에 충돌해요. 벌써 이거는 이런 절차를 밟도록 권고를 했어요. 근데 대구시는 이 권고를 받아들여서 여타 시도는 다 조례화를 했어요. 근데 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런 문제가 생겼다는 겁니다. 한번 보세요. 제가 예를 들어드릴게요. 이거 어디라고 말씀 안 드리겠지만 이런 식으로 이것을 민간위탁을 할까요 말까요에 대한 아주 세밀한 평가를 하고 운영위원회 심의를 거쳐서 정하도록 돼 있다는 거예요. 대구시는 이런 절차가 전혀 없었어요. 제가 지금 말씀드리잖아요. 강원도의 예를 들어드리고 여타 시도의 국민권익위원회의 시도를 들여드리고 평가 받으셨어요? 운영위원회 거쳤어요? 그 절차 거쳤습니까? 하나도 안 거쳤잖아요. 자, 그리고 이거 보세요.
조례 부분들은 다 시의회에서 동, 의결을 해야, 예.
자, 그리고요. 자, 보십시오. 인원 그 한번 보세요. 자, 그러면 민간 위탁한데 대구시 행정부시장이 이사장으로 가는 게 타당합니까? 대구시 관광과장이 가는 게 합당합니까?
아니, 그러니까 조례로서 관광전담기구로
이것은, 이것은 그렇기 때문에 저는요, 지금 시장님께 제가 지적하는 것은 이런 정규적 기관들, 지방자치 고유 업무에 관해서 또 이게 대구시의 경제나 또는 모든 그 영향을 크게 미치는 고유 사무라는 겁니다. 그러면 이것은 공적 감시를 기본으로 하는 거예요. 민간위탁은 그런 공적 감시가 필요 없는 단순 업무를 주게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놓고는 지금 보십시오. 그때 어떻게 했어요? 담당 국장을 사장으로 내정했지 않습니까? 그분이 아들 취업 문제 때문에 문제가 돼서 임명 못하고 자진사퇴했고, 이런 식으로 민간위탁기관이 아니라 산하기관화 해놓고 실제로는 공적 감시는 피해가기 위해서 민간위탁 준 형태로 하는 거 시정하세요.
의원님, 관광을 어떻게 민간에 아무나 맡깁니까? 저희들이 관광뷰로를 설치하게 된 배경은 지금 관광이라는 업무가 특히 지역에서는 일자리 창출과 경제 활성화를 위해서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제가 취임한 이후에 석 달에 한 번꼴로 관광 마케팅을 나갑니다.
자, 그래서요. 자, 그래서 그 일을 하더라도 이런 식으로 민간위탁의 형식을 취해서는 안 된다는 제가 지적을 하는 거예요.
그런
그렇게 중요한 일이기 때문에 시의회의 감시, 평가위원회를 설치해서 적정한 절차를 밟아서 공적 감시의 대상으로 넣어야 된다는 거예요. 공공기관화 해야 된다는 제 주장을 하는 겁니다.
공공기관화하기 위해서 조례를 만들었고요.
지금 현실이 그렇습니까?
사단법인 관광뷰로는
지금 그게 공공기관입니까? 법적 기구로서? 그 얘기를 하세요.
지금 관광뷰로는 우리 대구시 관광뷰로 설치에 관한 조례에 의해서 만들어진 기관입니다. 기관이고 공적 통제 안에 있습니다.
자, 그러면 그, 아니, 아니, 자, 시장 자꾸 말을 제가 말씀드리는 걸 왜 자꾸 회피해, 그 피해가는 얘기만 하세요. 자, 그러면 거기가 시의회의 감시를 받습니까? 그 기관이? 어떤 일을 했는지 나중에 시의회의 감시 감독을 받느냐고요.
받습니다. 지금 원래도 행정사무감사의 대상 기관입니다.
아니, 그러면 아니, 저기요.
예산도 모두가 관, 관광뷰로와 관련 예산은 시의회 의결 없이는 한 푼도 지출이 안 됩니다.
자, 절차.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저도 공직생활을 한 삼십 년 가까이 한 사람입니다. 공직자들은 정해진 국가의 법 체계 속에서 규제를 받으면서 한다는 거예요. 시장님께서 답답하고 관광 저기를 통해서 일자리도 만들고 싶고 하지만 그 방식이 상위법에 저촉되거나 이런 경우들에는 정도를 가야 된다는 겁니다. 시장님 같이 올바르시고 하신 분이 시장할 때는 모르겠지만 우리 세월호 사건이라는 것도 그 사람에 따라 달리 운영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확실한 법적 제도 조치를 법에 따라서 만드는 것이 중요하다는 절 강조를 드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관광 업무는 지방자치법상 민간에 위탁할 수 없는 거다. 그래서 관광조례가 자칫 제가 보기에는 이게 상위법에 위반된 조례는 무효 아닙니까? 뭐 이런 소지가 없느냐. 그죠?
네.
그리고 또 이것을 설립하는 과정 속에서 직원 채용도 안 돼 있고 오백만 원밖에 출자가 안 돼 있고 이런데 부력 그냥 그렇게 왜 갑자기 했느냐에 대한 문제 제기, 그리고 민간 위탁을 준다고 하면서 공무원이 가서 앉아있는 이런 그 실질적 산하기관적 성격, 이런 문제들에 대해서 제가 지적을 드린 거예요. 그리고 그것을 제가 듣기로 출자 출연 기관을 하다 어려우니까 이게 편법적으로 간 거 아니냐에 대한 우려를 제가 제기한 거고, 좀 더 확실한 공적 감시를 받기 위해서는 그 기관을, 그 지금 그 관광뷰로라는 그 업무 자체를 출자 출연 기관화해서 모든 소정의 절차를 밟아서 가야 되지 않느냐라는 걸 검토해보라고 제가 제안을 한 겁니다. 불법으로 했다는 게 아니에요. 어.
잘 알겠습니다, 의원님.
네.
예, 유념하겠습니다.
네.